붓다가 그 당시에 했던 생각은 사실은 뭐냐면 오온 중에 여러분들이 색수상행식 해서 빈야나를 이야기합시다. 이 식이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 어, 사람이 식이 들어가면 의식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식물인간이 돼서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뇌로 뇌를 사진을 찍고 뭐 엠알아이를 해봐도 반응이 없다. 이런 상태면 그 육신에는 비냐나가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오케이, 저 식이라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의식이 있는 인간으로서 작용을 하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작은 알이에요. 저 작은 알이 숨이 끝날 때 마지막으로 옮겨가요. 그래서 옮겨가서 새로운 몸을 받게 되는데 그때는 어떻게 가냐면 새로운 자기 엄마의 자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. 거기 가서 안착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칠 주예요. 훈련병 칠 주 보낸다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사십구 재를 지내는 거예요. 그러면 자, 이 알이 요리 옮겨가는 거를 잘 알고 잘 다루면 윤회에 있어서 굉장히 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겠죠. 이런 거예요. 이 알이 옮겨갈 때 어, 여러분들 컴퓨터를 이제 버려야 되니까 거기에 있는 파일들을 복사를 해서 부팅 디스크를 만들고 어, 용량이 안 되니까 어떤 파일들은 버리고 어떤 파일들은 집어넣어서 가지고 새 컴퓨터에 꽂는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에 뭘 넣어야 되겠어요? 아주 좋은 거, 중요한 걸 골라서 넣어야죠. 그러면 이 컴퓨터의 마지막 꺼지는 그 순간이 뭐냐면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죽는 마지막 순간이에요. 그래서 한국 전통에서도 좌탈 입망이 중요한 거예요. 왜? 수행자가 마지막 순간까지 수행자로서의 자세의 흐트러짐이 없이 죽음을 맞았을 때 뭐가 컨트롤이 된다? 이 자기 몸을 떠나는 마지막 비지냐나에 뭐가 들어가는지가 완벽하게 컨트롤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원래 생각했던 초창기, 최초의 초창기의 불교도들이 생각했던 모델이에요.